너 그렇게 살찐 몸으로 무슨 고기를 먹어? 내 아들이 회사에서 얼마나 고생하는데 고기는 아들이 먹어야지. 넌 채소나 먹어. 아들 여기 이거 먹어.
아들이 아내에게 고기를 주려 하는데
어머니, 저도 매일 야근하면서 일해요. 저도 힘든데 고기 한 점도 못 먹나요?
나한테 대들어. 시집와서 버릇이 없어도 너무 없네. 아들아, 고기 더 먹어.
그럼 저는 안 먹을게요.
자기야, 더 먹어.
쟨 버릇이 너무 없어. 넌 신경 쓰지 말고 어서 먹어. 3년 동안 공짜로 먹고 살았으면서 뭘 더 바라냐? 우리가 얼마나 잘해줬는데.
다음날 시어머니가 빨래를 던지는데
여보, 빨래 좀 봐요. 어머니가 유독 내 것만 빼놓으셨어요.
빨래 몇 벌 가지고 뭘 그래? 네가 빨면 되잖아.
이게 빨래 문제야? 매일 이런 식이야. 친정엄마는 여보를 이렇게 안 대했는데.
뭐? 친정엄마? 결혼하면 친정은 남의 집이야. 아직도 그것도 모르겠어. 우리는 아들 30년 키워서 너한테 줬는데.
어머니, 너무하세요.
내가 뭘 너무해. 내가 30년 넘게 며느리 노릇했는데 너는 3년도 못 참겠다는 거야?
무슨 일이 생긴 듯 며느리가 짐을 챙기기 시작하고
여보, 큰일 났어요. 엄마가 응급실에 가셨어요. 제 적금카드 어디 있어요?
어, 잠시만 기다려봐.
시어머니가 카드를 빼앗아 가는데
내가 가져오라고 한 카드는?
그게 엄마가 가져갔어.
어머니, 그건 제 돈이에요. 친정엄마가 지금 수술받아야 해요.
친정엄마, 남의 집이래. 우리 돈을 쓰려고 그게 말이 되냐? 돈이 필요하면 빌려줄게. 이자는 월 5%.
어머니, 정말 이러실 거예요?
내가 자선사업하냐? 세상이 다 그런 거야.
여보, 이혼해요.
갑자기 뭔 소리야?
3년간 참았어요. 저는 며느리가 아니라 가정부였어요.
그게 며느리 역할이지. 요즘 젊은 애들은 참을성이 없어. 우리 때는 당연했는데.
이제 친정엄마까지 포기하라고 하시네요.
이혼한다고? 좋아. 나가봐. 세상이 얼마나 무서운지 금방 알 거야.
변호사 선임해서 재산분할 청구할 거예요.
뭐, 너 뭘 해놨다고 재산분할 이혼장 가져와. 내가 도장 찍어줄게.
3년간 가사노동비랑 제 적금 다 찾을 거예요.
배은망덕한 것 키워준 은혜도 모르고.
은혜요? 3년간 공짜 가정부 부려먹고 은혜라고요?
후회할 거야. 나같이 잘해주는 시어머니 다시 못 만날 거야.
요즘 아들 재혼 얼마나 어려운지 곧 아시게 될 거예요.
우리 아들이면 여자들이 줄 설 텐데.
마마보이의 시어머니까지 모시려는 여자가 어디 있겠어요?
우리 아들 불쌍하지도 않냐?
불쌍하죠. 그래서 일찍 해방시켜주는 거예요. 어머니, 요양원 미리 알아보세요. 혼자 늙는 법도 배우시고요.
이것이 어디서 악담이야. 나가. 다시는 이 집 문턱도 밟지 마.
걱정 마세요. 다시는 안 올 거니까요.
며느리 마지막 한마디가 속 시원했다면 좋아요, 구독 부탁해요.